넌 내 가장 친한 친구야. 나한텐 너밖에 없어. 헤헤, 저 장군이 너 험담하던데. 배신자, 배신자. 넌 내 가장 친한 친구야.
가장 강력한 적도 내부가 분열되면 힘을 잃게 됩니다.
나한텐 너밖에 없어. 헤헤, 저 장군이 너 험담하던데.
적진에 혼란을 주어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이간질의 전략입니다.
배신자, 배신자. 넌 내
이간질로 무너뜨려라. 이간계 적의 내부를 분열시켜 서로 싸우게 만들고 힘을 약화시켜라.
어디를 공격해야 할까? 이것을 보십시오. 우리의 약점이 드러났어. 어디를 공격해야 할까?
정보는 곧 승리입니다. 간첩을 이용해 적의 숨겨진 약점을 파악한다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습니다.
이것을 보십시오. 우리의 약점이 드러났어. 어디를 공...
간첩을 활용하라. 용간 적진 깊숙이 간첩을 침투시켜 정보를 얻고 적의 약점을 파악하라.
이건 뭐지? 함정인가? 하하하! 후퇴하라! <laughs> 멍청이들!
때로는 강한 척보다 약한 척이 더 효과적입니다. 이것이 바로 손자병법의 빈성의 계략입니다. 빈성의 계략을 써라. 공성계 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적을 안심시켜 방심하게 만들고 그 틈을 노려라.